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폴라리스AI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라리스AI 목요일날 추가적인 상승 3250원까지 다시 한번 주가 들어올리는 모습 보여줬지만 다시 한번 윗꼬리 달리는 모습에 많은 주주분들이 좀 실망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지금 폴라리스AI가 지금의 전고점을 뚫어내지 못하면서 좀 추세 자체를 확실하게 가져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왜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는지, 다른 지금 현재 폴라리스 오피스 그리고 폴라리스AI 파마 같은 종목보다도 폴라리스AI가 좀 이 수급을 못 받아주는 모습이 있는데, 자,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헤쳐나가셔야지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말씀드리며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하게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주면서 목표가를 잡아나가야 되는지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이 폴라리스AI 주주분이시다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셔서 손실 보신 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시청하시기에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폴라리스AI가 확실하게 바닥부터 주가를 들어 올려주고 있고 최근 수급이 확실히 늘어나면서 다시 한번 급등 움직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이 윗꼬리가 달리는 게 많이 신경 쓰이실 거예요. 자, 지금 폴라리스AI가 이 AI 섹터가 지속적으로 수급을 받아가는 시장 움직임, 그리고 정책 테마로 의한 수급도 가져가며 자회사의 이 호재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수급이 확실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처럼 이 윗꼬리 계속 달리는 모습이 좀 이해는 안 가실 거라고 봅니다. 자, 지금 폴라리스AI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먼저 보시면은 정말 바닥부터 주가를 끌어올려오는 움직임 자체가 사실은 지속적인 우상향 움직임으로 그려나갔던 게 아니라 이 상승과 하락이 반복적으로 터져나오면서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었죠. 자, 그러한 상황에서 최근 지속적인 조정 움직임이 나와줬었어요, 폴라리스AI. 자, 그렇다 보니까 앞선 3150원부터 3700원까지의 이 박스권 매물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던져 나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물량들을 소화시키고 올라가야지만 이 전고점을 뚫어내고 다시 한 번 더 4,000원 부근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데, 지금 자리에 사실 폴라리스AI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기에는 조금 부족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지금 폴라리스AI가 뭐 실적이나 매출적인 부분에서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근거를 바탕으로 상승을 이어나가는 게 아니라 기대감이 사실 많이 수급되면서 미래가치가 주가에 선반영되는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자리에 사실 어떻게 대응해 나가시냐에 따라서 이 수익이 결정될 수밖에 없는데, 폴라리스AI는 지금과 같은 움직임 계속해서 가져가지 못하며 앞서 보여줬던 것처럼 지속적인 상승과 조정이 터져나오면서 저점을 들어올리는 움직임을 가져갈 거라는 겁니다. 폴라리스AI의 시가총액은 사실 2200억 정도밖에 안 돼요. 굉장히 엉덩이가 가벼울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앞서 이미 이 이재명 대선 후보가 폴라리스 찾아가기 이전에 분명하게 물량을 가져갔었던, 이미 그러한 내부 정보를 가지고 모아갔었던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들이 명확하게 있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결국에 폴라리스AI의 이 움직임의 방향성을 정하는 건, 이 고점과 저점을 정해내는 건 이 고래들일 수밖에 없고, 저희는 딱 이 고래들의 움직임에만 포커스를 맞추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개인과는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매매를 진행함에 있어서 이 고래들은 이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자금의 이동 움직임 속에 흔적을 남겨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러한 흔적을 저는 고래 지표라고 하고요. 이러한 고래 지표를 통해서 이 고래들이 다시금 매집해 나가는 자리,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하면서 exit해 나가는 자리 확실하게 포착이 될 때 저희 주주분들에게 타점에 대해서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리죠. 자, 근데 오늘과 같은 캔들만 보신다 하더라도 3250원에서 만약 그 매도를 하는 것과 이 2830원 또는 3065원에서 매도하는 거 전부 다 수익률에 굉장히 큰 편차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장중에 대응하시는 게 중요하실 수밖에 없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요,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로 이러한 타점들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타점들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타점 잡아가는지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 지표 확실하게 떠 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10월 7일 날 9시 35분에 저희 개인 번호 7730-8354 번호로 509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18,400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2%로 비중 50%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10월 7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11월 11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11월 11일 날 10시 7분에 개인 번호로 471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25,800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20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40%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2월 11일 날 25,500원에 호가 2%, 비중은 40% 가져간다. 장중인 9시 14분에 개인 번호로 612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13일 날 11시 13분에 36,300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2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40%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7730-8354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5년 시장 주도해 나갈 섹터 어디죠? 바로 AI 섹터죠. 자, 이 AI 섹터의 주도주로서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번 종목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자, 저점 바닥 구간부터 매집 들어가는 이번 종목 확실하게 찾았는데요. 다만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입하지 못하면 종목 이미 날아가 버려서 놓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저희 고래 주식의 구독자분들이 좀 확실하게 늘었으면 좋겠어서 이번 종목 구독 버튼 누르고 고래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믿어보세요. 사는 자리부터 파는 자리까지 잡아드리고 최소 3배에서 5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데 이번 종목 잡지 않으면 무조건 손해겠죠. 자, 고래 종목이라고 위에 보이시는 7730-8354 번호로 문자 발송해 주셔야 잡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번거롭더라도 문자 발송해 주셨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 번호 혹시 스팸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으시니까 7730-8354 고래주식이라고 저장해 놓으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이번 종목 잡아보고 싶어도 이미 예수금이 다 종목에 들어가 있어서 못 잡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자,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대응에 대해서 준비하셔야 되니까 7730-8354 번호로 지금 물려 계신 종목 문의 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브리핑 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편하게 그냥 문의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라리스AI 지금 아직도 추가적인 이 수급이 끌어올 가능성은 굉장히 높지만 단기간에 저희 주주분들이 원하는 목표가까지 도달할 가능성은 굉장히 좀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좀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가져가야지 폴라리스AI 추가적으로 이 정책에 대한 수혜, 그리고 계속해서 터져나오는 이 AI 섹터에 대한 이 수급들을 받아오면서 주가를 들어올릴 가능성이 높지, 지금처럼 어느 정도 매물대 소화시키는 움직임은 필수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어느 정도 조정 움직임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고 투자를 이어나가셔야 하고요. 지금 앞선 이 저점에서 이 매수하셔가지고 지금 자리에서 확실하게 수익을 가져가고 계신 주주분들 역시 어느 정도 비중 줄어드신 리스크 관리하시는 매매 역시 하셔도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단 10% 더 수익을 가져가고자 확실한 타점으로 대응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잊지 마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하게 이 수익 가져가시면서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하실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하고 옆에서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이 구독, 좋아요 눌러서 다음 영상도 찾아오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폴라리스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